도도.
또 줘.
응. 맛있어?
엄마한테 물어봐야지. 뭐라고?
맛있어? 아.
음, 아니, 맛 없어. 다른 거 줘.
어?
다른 거 줘.
어?
응? 물어봐줘.
맛있어?
음, 맛 없어. 다른 거 줘.
응. 이거.
아. 어? 응?
응.
물어봐줘.
이거 달콤해.
맛있는지 물어봐줘.
맛있어?
아니, 맛 없어.
맛있어?
어, 다른 거 줘.
이것도.
어. 엄마 다른 거 줘. 아. 물어봐줘야지.
미워.
엄마 밀어봐줘야지.
더 미워.
왜 미냐고?
미워.
어, 도희 엄마 먹었으니까 물어봐줘야지.
미워.
어?
미워.
물어봐줘야지. 맛있어? 라고 물어봐줘야지.
맛있어?
음, <gasps> 맛있어.
맛있어?
어, 맛있어. 달콤해.
이거만.
달콤해.